안녕하세요. 부동산 우경원티비 우소장입니다. 인플레이션 불안에 금리가 오르고 부동산 시장의 침체가 깊어지고 있는 현재 부동산 시장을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고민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경기 침체기 냉각된 부동산 시장의 매매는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부동산 우경원티비는 객관적인 자료를 근거로 정보를 제공하지만 주관적인 내용이 포함되어 있어서 부동산 투자하시는데 참고를 부탁드립니다. 사람과 부동산의 인연을 소중히 하겠습니다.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육 퍼센트대로 높아진 것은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당시인 천구백구십팔 년 이후 단 한 번도 겪은 적이 없는 수치입니다. 기준금리는 칠월과 팔월에도 추가 인상될 예정으로 연말까지 연 이 점 오 퍼센트까지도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 주담대 금리가 팔 퍼센트에 도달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과거 이천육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여러 차례의 금리 상승과 하락기가 있었는데요. 이천팔 년 팔월 리먼브러더스 금융위기 때 오 점 이오 퍼센트의 기준금리가 이천구 년 이월에는 이 퍼센트까지 내려 그 기간 동안 아파트 실거래가 지수가 칠십팔 점 구 포인트에서 칠십삼 점 사 포인트까지 내렸다가 이천십일 년까지 상승세 기조를 이어갔어요. 그 이후로는 금리 상승 또는 하락기의 아파트 가격 지수는 대체로 보합 또는 상승하는 추세를 보였고, 최근 금리 상승기인 이천이십일 년 구월부터 현재까지 가격 지수가 하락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금리와 아파트 가격 지수와는 크게 연관성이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부산시의 경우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 이천십일 년까지 양적 완화로 부동산 가격이 큰 폭으로 상승하였고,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가격 조정기를 거쳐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상승을 하였으며, 이천이십 년 구월부터 양적 완화 정책과 조정지역 해제 정책이 맞물려 큰 상승장이 나타났습니다. 아파트 미분양의 경우는 아파트 상승기인 이천십구 년 사월부터 급격한 감소를 보이다가 이천이십 년 시월부터 일정 규모를 유지하고 있어서 아파트 가격 상승과 하락의 균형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여러 정황을 볼 때 지난 십오 년 동안 부동산 가격 상승과 하락은 주로 정부의 부동산 정책과 공급 및 수요와의 관계, 그리고 총통화량 엠투와의 연관성이 큰 것으로 보여집니다. 풀었던 통화량을 걷어들이는 양적 긴축이 시작되어 이러한 경기 상황을 반영하듯 부동산 시장은 싸늘하게 얼어붙어 있어서 이사 등으로 집을 옮겨야 하는 일시적 이주택자와 다주택자 양도세중과 한시배제를 받기 위한 매도자의 입장에서는 매우 곤혹스러운 상황입니다.
매수자의 입장에서는 대출 규제로 인하여 현금 여력이 부족하고 혹시 집값이 더 내려가지 않을까 하는 불안 심리로 인하여 선뜻 매수에 나서기가 어려운 실정입니다. 이번 주말 국토부 주택정책심의위원회 의결로 규제지역 해제 심의가 예정되어 있지만 일부 지역만 해제되는 피셋 조정에 그칠 것으로 전망되고 있어서 하락세로 돌아선 집값을 상승으로 돌이키기에는 부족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경기 침체기에 냉각된 부동산 시장에 대처하는 요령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더욱 다급해진 매도자의 입장에서 고려사항을 살펴볼게요. 양도세 비과세 매물의 경우 충분한 매도기간을 확보하여 정해진 매도기한에 몰리지 않아야 합니다. 비과세 받을 금액이 클 경우 매수자와의 협상에서 유연한 가격 조율로 내가 혜택받을 금액을 우선 생각해서 매도 가격을 따져봐야 합니다. 매수자의 자금 여력이 부족할 때 가능하다면 매도인이 전세를 살고 전세금만큼 매수인의 자금 부족분을 메꾸어주는 역전세의 방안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다주택자 중과이의 주택은 똘똘한 한 채를 남겨두고 비인기 지역부터 매도를 해야 합니다. 급한 매물이 아니면 추후 상승기에 매도할 것을 검토해 봐야 합니다. 새 정부가 당초 공약으로 제시한 부동산 완화 정책이 있으므로 수시로 부동산 정책 내용을 검색해서 매도 타이밍을 선택해야 합니다. 다음은 매수인의 입장에서 고려사항을 알아보겠습니다. 생애 최초 주택구입자의 경우 완화 정책이 발표되어 있으므로 내 집 마련의 기회로 활용해 보기를 권해드립니다. 계약 갱신 청구권을 모두 소진한 전세입자의 경우 향후 전세가격 상승에 대비하여 내 집 마련의 기회로 검토해 볼 수 있어요. 이사 등으로 일시적 이주택자가 될 경우 사는 집을 먼저 팔고 새로 이사갈 집을 뒤에 사는 방법을 권해드려요. 지금의 시기는 매수자는 싼 가격만을 찾기보다는 가치 있는 집을 낮은 가격에 매수한다는 마음으로 매수 기회를 잡아보기를 추천드립니다. 관심지역 아파트 매물을 유튜브나 블로그 등으로 미리 검색해서 주택 정보를 사전에 알고 부동산에 보러 가기를 권해드립니다. 금리 상승기에는 대출 규모를 최소화해서 이자 부담을 줄일 수 있어야 합니다. 지금까지 경기 침체기에 냉각된 부동산 시장을 어떻게 대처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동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저에게 힘을 주세요. 감사합니다.